시청자님, 혹시 아침마다 거울 앞에서 나도 모르게 깊은 한숨을 내쉰 경험 없으신가요? 어제는 안 보였던 것 같은데 어느새 뺨 한가운데 옅게 자리 잡은 거뭇한 잡티 하나. 화창한 날, 친구들과의 즐거운 나들이 사진 속에서 유독 내 얼굴만 칙칙해 보여 속상했던 마음. 혹시 이런 경험은 없으신가요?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너 얼굴이 왜 이렇게 탔니? 무심코 던진 한마디에 하루 종일 마음이 쓰였던 경험. 예전에는 자신 있게 찍던 단체 사진도 이제는 슬그머니 뒤로 빠져 구석에 서게 되는 내 모습. 앨범 속 뽀얗던 이십 대, 삼십 대 시절의 내 얼굴을 보며 아, 그때는 참 예뻤는데 하고 남몰래 한숨 짓던 밤. 그런 순간들이 쌓여 나도 모르게 자신감마저 잃어버린 것 같아 서러웠던 마음. 안녕하세요. 시니어 분들의 든든한 건강 안내자 오정숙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그런 답답한 마음 오죽하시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병원에서 큰돈 들이는 방법 말고 우리 어머님들의 어머님 세대부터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오던 그런 지혜로운 민간요법 하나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물론 이런 민간요법이라는 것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겠지요. 어떤 분께는 인생 최고의 비법이 되기도 하고 어떤 분께는 잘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제 이야기는 이게 무조건 정답이다 라기보다는 아, 이런 신기하고 지혜로운 방법도 있구나 하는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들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시청자님을 대신해서 애매한 정보 다 걷어내고 화제의 소주꿀, 스킨의 모든 것에 대해 속 시원하게, 그리고 무엇보다 집에서 바로 실천하실 수 있도록 쉽고 안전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해결책을 찾기 전에 우리는 이 지긋지긋한 기미와 잡티가 도대체 왜 생기는지 그 뿌리부터 파헤쳐 봐야 합니다. 제가 오늘 시청자님께 가장 정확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국내 피부과 전문의 칼럼 칠 편과 해외 대체의학 관련 자료 오 편을 꼬박 이틀 밤낮으로 비교 분석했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놀라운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우리 피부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피부 공장 이야기로 모든 것이 설명되더군요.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 피부 깊숙한 곳에는 멜라닌 공장이라는 아주 중요한 공장이 스물네 시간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공장에서 일하는 인부들은 멜라닌 색소라는 검은색 보호막을 만들죠.
평소에는 이 보호막을 딱 필요한 만큼만 만들어서 자외선 같은 외부의 적으로부터 우리 피부라는 도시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아주 성실하고 고마운 인부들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이 도시의 비상경보가 계속 울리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보다 더 강한 햇볕을 계속 쬐고 몸의 호르몬 균형이 조금씩 바뀌고 세월의 흐름에 따라 피부의 방어력이 약해지면서 위험하다, 도시를 지켜라 하는 사이렌이 멈추질 않는 거죠. 이때 티로시나제라는 아주 의욕 넘치는 작업반장이 나타나서 공장 인부들을 마구 다그치기 시작합니다.
지금이 어느 때인데 쉬고 있나? 더 빨리 더 많이 보호막을 만들어내라.
고소리를 지르는 거죠. 결국 쉴 틈 없이 과로에 시달린 인부들은 이성을 잃고 검은색 보호막을 필요 이상으로 마구마구 찍어내게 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만들어진 보호막은 제때제때 도시 바깥으로 배출되어야 하는데 너무 많이 만들어진 탓에 물류 시스템에 과부하가 걸린 겁니다. 결국 배출되지 못한 검은 보호막들이 도시 곳곳에 얼룩처럼 쌓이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한숨 짓게 만들던 기미와 잡티의 진짜 정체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은 저 흥분한 작업반장을 진정시키고 과로한 인부들에게 휴식과 영양을 주며 공장이 다시 평화를 되찾도록 도와주는 것이겠죠? 아니, 마시는 소주를 피부에 바른다고? 하고 놀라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저도 처음엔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옛 어르신들은 소주와 꿀이 어떻게 우리 멜라닌 공장을 구하러 가는 열쇠와 특공대가 되는지 그 지혜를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분들이 말하는 원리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마법의 열쇠, 소주. 우리 피부 도시는 각질층이라는 아주 단단하고 높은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성벽은 외부의 나쁜 균들이나 오염물질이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하지만 너무 단단한 나머지 우리 피부에 좋은 영양분을 공급해주러 온 지원군마저도 들어오기 힘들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이때 바로 소주 알코올이라는 마법 열쇠가 등장합니다. 이 열쇠는 다른 어떤 열쇠로도 열 수 없었던 성벽의 작은 비밀 통로를 부드럽게 열어주는 특별한 능력을 가졌습니다. 성벽문을 살짝 열어서 뒤이어 도착할 꿀 특공대가 안전하게 도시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길을 터주는 아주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는 거죠. 뿐만 아닙니다. 이 마법 열쇠는 도시 안에 꽉 막힌 도로, 즉 미세 혈관들을 시원하게 뚫어주는 역할도 합니다.
도로가 뚫리니 신선한 산소와 영양분을 실은 수송차들이 도시 구석구석까지 활발하게 돌아다닐 수 있게 되겠죠. 그 결과 늙고 지친 세포들은 빨리 은퇴하고 새롭고 건강한 세포들이 그 자리를 채우며 도시 전체에 활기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꿀 특공대의 활약. 자, 마법 열쇠로 성문이 열렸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꿀 특공대가 도시 안으로 진입합니다. 이 특공대원들은 저마다 놀라운 능력을 가진 정예 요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플라보노이드라는 진정 전문가가 출동합니다. 이 요원은 아까 공장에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던 작업반장 티로시나제에게 곧장 달려가 어깨를 토닥하며 말합니다.
반장님, 너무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상황은 안정되었으니 인부들을 좀 쉬게 해주시죠.
이 진정 전문가의 따뜻한 한마디에 흥분했던 작업반장은 이성을 되찾고
모두들 이제 정상 근무다.
라고 외칩니다. 그 사이 다른 특공대원들은 과로에 지쳐 쓰러져 있던 인부들에게 달려갑니다. 비타민, 아미노산, 미네랄이 가득 담긴 영양 주머니를 하나씩 나눠주며 기운을 북돋아주죠. 영양을 보충한 인부들은 다시 활기를 되찾고 정상적으로 보호막을 생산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소주가 열어준 길을 따라 꿀의 좋은 성분들이 피부 깊숙이 침투하여 문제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우리 조상들의 지혜에 담긴 과학적 원리입니다. 자, 그럼 이 지혜의 스킨을 직접 만들어 볼까요? 제가 안내해드리는 황금 비율은 수많은 경험담을 검토하고 가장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진 비율이니 꼭 지켜주세요. 하지만 더 넣는다고 더 바른다고 막 좋아지는 거 아닙니다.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소주, 꿀, 작은 유리 용기, 그리고 소독된 나무 젓가락. 여기서 중요한 점. 소주는 어떤 소주를 써야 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우리가 흔히 마시는 십육 도에서 이십 도 사이의 희석식 소주면 충분합니다. 너무 독한 증류식 소주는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 피해주세요. 혹시 기존의 뚜껑을 열은 사용하신 소주는 알코올이 많이 날아갔으니 새로운 소주로 해주세요. 꿀 역시 특별히 비싼 꿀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아카시아 꿀이든 자파 꿀이든 집에 있는 어떤 꿀이든 좋습니다. 마트에 파는 백 퍼센트 천연벌 꿀, 그냥 그거 사시면 됩니다. 이제 비율입니다. 딱 이것만 기억하세요.
소주 십오 밀리리터, 그리고 꿀 딱 한 방울, 쌀알 크기 정도면 충분합니다. 소주 십오 밀리리터는 소주잔으로 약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양입니다. 작은 유리 용기에 소주를 붓고, 참고로 플라스틱 용기보다 위생적이어서 유리 용기를 사용합니다. 꿀 딱 한 방울을 떨어뜨린 후 나무 젓가락으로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꿀이 잘 녹도록 충분히 저어주세요. 쇠젓가락은 화학작용을 할 수 있어서 나무 젓가락으로 사용합니다. 이 스킨은 방부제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천연 스킨이기 때문에 만들어서 바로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혹시 남았더라도 최대 삼십 분 이내에 사용하시고 냉장 보관 시에는 최대 이 일까지 가능하지만 효과는 조금씩 떨어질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니 꼭 다시 한번 집중해 주세요. 아무리 좋은 지혜라도 잘못 사용하면 해가 될 수 있으니까요. 먼저 깨끗하게 세안한 얼굴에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 줍니다. 그리고 화장솜에 만들어둔 스킨을 듬뿍 적셔 이마부터 시작해 양볼, 코 주변 순서로 피부결을 따라 부드럽게 닦아내듯 발라줍니다. 피부가 얇고 예민한 눈가와 입가는 반드시 피해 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부위는 다른 피부보다 방어력이 약해서 알코올 성분의 자극을 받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바른 상태로 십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이때 약간의 화한 느낌이나 가벼운 따가움이 느껴질 수 있는데 이는 알코올 성분이 작용하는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십 분이 지나면 미온수로 가볍게 헹궈내시고 여기서 핵심! 곧바로 평소 사용하시던 수분크림이나 영양크림 같은 보습제를 평소보다 듬뿍 발라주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알코올이 피부의 유수분을 함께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보습으로 마무리해줘야 합니다. 사용 횟수는 일주일에 이에서 삼 회가 가장 적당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정보를 찾다 보니 어떤 곳에서는 매일 써도 된다고 하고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안 된다고 해서 제가 직접 관련 논문까지 찾아봤습니다. 그 결과 피부 장벽 손상 위험 때문에 주 이에서 삼 회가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황금률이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시청자님께는 가장 안전한 정보만 드려야 하니까요. 특히 알코올을 피부에 직접 사용하는 것은 피부의 유수분 균형을 깨뜨려 오히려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들거나 피부 장벽을 손상시켜 더 예민한 피부로 만들 수 있는 위험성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습과 사용 횟수를 그토록 강조드리는 것입니다.
만약 사용 후 피부가 더 건조해지거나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내 피부와는 맞지 않는다는 신호이니 즉시 중단하셔야 합니다. 또한 이 방법이 모든 분에게 맞는 것은 아닙니다. 꿀이나 알코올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 피부가 유난히 민감하신 분, 임산부나 수유부, 그리고 피부에 염증이나 상처가 있는 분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사용하시기 전에 반드시 팔 안쪽이나 귀 뒤쪽에 소량을 발라 십 분 정도 테스트를 해보시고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얼굴에 사용하시는 지혜 잊지 마세요. 제가 이 소주 꿀 스킨 정보를 접했을 때 문득 저희 친정 어머니 생각이 나더라고요. 시청자님들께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것이 조금 쑥스럽기도 하지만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 용기를 내어봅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평생 경동시장에서 나물 장사를 하시며 저희 남매를 키우셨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한평생을 밖에서 고생하신 세월의 흔적은 어머니 얼굴에 고스란히 기미로 남았죠. 제가 엄마 피부과라도 한번 가보자고 할 때마다 어머니께서는 늘
예, 그 돈 있으면 너희들 맛있는 거나 더 사 먹어라. 이 나이에 무슨 관리냐?
손사래를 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이 소주꿀 스킨에 대한 자료를 밤새워 공부하고 나서 확신을 가지고 어머니를 찾아뵈었습니다. 작은 유리병에 직접 만든 스킨을 담아가서 엄마, 이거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 딱 한 달만 내가 속는 셈 치고 나 믿고 한번 해봐 라고 간곡히 졸랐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정숙아, 너 지금 장난하니? 그 독한 술을 얼굴에 바르라니 별소리를 다 듣겠네.
하시면서도 제 성화에 못 이겨 마지못해 받아드셨죠. 솔직히 저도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런데 이 주쯤 지났을까 어머니께 전화가 왔습니다.
야, 정숙아, 이거 희한하다. 세수하고 거울을 보는데 얼굴이 전보다 덜 칙칙한 것 같네?
그 목소리에 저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한 달이 지났을 때 어머니 댁에 다시 찾아갔는데 정말 놀랐습니다. 짙은 갈색이었던 기미가 옅은 커피색으로 변해 있었고 무엇보다 얼굴 전체가 환해져 있었습니다. 그날 어머니께서 제 손을 꼭 잡고
딸 고맙다. 네 덕에 몇십 년 만에 거울 보는 게 즐겁다.
라고 하시며 소녀처럼 웃으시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지금은 삼 개월 넘게 꾸준히 사용하고 계신데 얼마 전에는 시장 상인회에서
언니, 요즘 얼굴에서 광이 나네. 좋은 일 있어?
라는 소리를 들었다며 어린아이처럼 좋아하셨습니다.
가짜 같은 경험이 아니라 바로 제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이 방법을 써보신 분들이 효과를 더 높이기 위해 함께했던 생활 속 작은 습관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자외선 차단은 전쟁처럼 철저하게. 기미와 잡티의 가장 큰 적은 자외선입니다. 자외선에도 종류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피부 노화의 주범인 유브이에이는 흐린 날이나 창문을 통해서도 우리 피부 깊숙이 침투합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 집안에만 있었는데 하시는 날에도 창가에 앉아 계셨다면 꼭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에 적힌 에스피에프와 피에이 지수 많이 보셨죠? 에스피에프는 유브이비를, 피에이는 유브이에이를 막아주는 지표인데 우리 시니어분들은 최소 에스피에프 삼십 플러스 플러스 요 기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상의 제품을 외출 삼십 분 전에 오백 원 동전 크기만큼 넉넉하게 발라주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는 점, 제가 여러 피부과 전문의들의 공통된 의견을 확인했습니다. 둘째, 물은 내 몸 최고의 보약. 하루에 여덟 잔, 약 일 점 오 리터 이상의 물을 꾸준히 마셔주세요. 몸속에 수분이 부족하면 피부는 가장 먼저 건조해지고 칙칙해집니다. 커피나 차 대신 맑은 물을 마시는 습관으로 피부 속부터 촉촉하게 관리해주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시작하는 습관은 밤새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고 신진대사를 깨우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셋째, 피부 재생의 황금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는 우리 피부 세포가 하루 동안 쌓인 피로를 풀고 새롭게 태어나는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에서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과 성장 호르몬이 가장 왕성하게 분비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두 호르몬이 바로 낮 동안 손상된 우리 피부 세포를 밤새 복구하고 재생시키는 최고의 수리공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 비싼 영양크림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이 꿀잠이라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은 숙면을 방해하니 멀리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내 몸을 살리는 착한 식단. 비타민씨가 풍부한 딸기, 키위, 레몬 같은 과일과 항산화 성분이 가득한 토마토, 브로콜리, 시금치 같은 채소를 꾸준히 섭취해 주세요. 이런 음식들이 바로 우리 멜라닌 공장을 정상화시키는 천연 영양제입니다. 특히 토마토의 라이코펜 성분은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능력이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소주 꿀 스킨에 익숙해지셨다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다른 천연 재료를 활용해 팩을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단 소주꿀 스킨을 사용하지 않는 날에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레몬즙, 강력한 미백 효과를 원하신다면 레몬즙 몇 방울을 꿀이나 밀가루에 섞어 팩을 해보세요. 단, 자극이 강할 수 있으니 아주 소량만 사용하고 사용 후 다음날 자외선 차단에 더욱 신경 쓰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피부가 많이 예민한 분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감자즙, 감자는 땅속의 사과라 불릴 만큼 비타민씨가 풍부하면서도 자극이 적습니다. 강판에 간 감자즙을 밀가루와 섞어 팩을 하면 피부 진정과 미백에 큰 도움이 됩니다. 햇볕에 그을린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도 아주 탁월하죠. 나는 얼굴이 자주 화끈거리고 속이 건조해 하시는 분들께는 오이만 한 게 없습니다. 햇볕에 많이 노출된 날에는 오이를 갈아 팩을 해보세요. 오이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그야말로 천연 수분 폭탄입니다. 오이는 피부에 열을 내려주고 수분을 보충해주는 최고의 진정제입니다. 제가 이 정보를 안내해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궁금해하실 만한 점들을 미리 정리해봤습니다. 질문 하나, 따가운 느낌이 드는데 괜찮은 건가요? 네, 약간의 따가움이나 화한 느낌은 알코올 성분이 피부에 작용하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느낌이 오 분 이상 지속되거나 너무 심하게 느껴진다면 피부가 민감하다는 신호이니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미온수로 깨끗이 헹궈내셔야 합니다. 질문 둘, 가렵고 붉어지면 어떻게 하죠? 이는 꿀이나 알코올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차가운 물로 세안한 뒤 알로에, 젤이나 오이 팩 등으로 피부를 진정시켜 주세요. 증상이 가라앉지 않으면 피부과를 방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질문 셋, 다른 화장품과 함께 써도 되나요? 네, 기본적인 보습제와 함께 쓰는 것은 좋지만 비타민씨나 레티놀 성분이 들어간 고기능성 화장품과 같은 날 사용하는 것은 피해주세요. 성분이 충돌하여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씩 번갈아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질문 넷, 목이나 손등에 사용해도 되나요? 물론입니다. 얼굴뿐만 아니라 나이테처럼 생기는 목주름이나 검버섯이 신경 쓰이는 손등에 사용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얼굴에 바르시고 남은 양을 목과 손등에 발라주시면 효과적입니다.
질문 다섯. 만들고 남은 소주는 어떻게 하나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남은 소주는 버리지 마시고 행주를 삶거나 가스레인지 기름때를 닦을 때 사용해 보세요. 살균 효과와 기름 제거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 피부도 관리하고 살림에도 보탬이 되니 일석이조겠죠? 질문 여섯. 만약 효과가 없으면 어떡하죠? 사람마다 피부 타입과 기미의 깊이가 다르기 때문에 효과가 나타나는 시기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이 주 차부터 미미한 변화를 느끼셨죠. 중요한 것은 최소 이에서 삼 개월은 꾸준히 해보는 인내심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앞서 말씀드렸듯 민간요법이기에 만약 석 달 이상 꾸준히 했는데도 전혀 변화가 없다면 그것은 피부 표면의 문제가 아닌 몸속 깊은 곳의 호르몬 문제나 다른 원인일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주저하지 마시고 꼭 피부과 전문의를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질문 일곱. 모공 축소 효과도 정말 있나요? 어떤 분들은 부수적인 효과로 모공이 쫀쫀해지는 느낌을 받는다고들 하십니다. 그 이유는 알코올 성분이 일시적으로 피부에 긴장감을 주고 꿀의 성분이 피부 탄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된 목적은 기미, 잡티 개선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 제가 안내해 드린 내용 어떠셨나요? 오늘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 첫째, 기미 잡티의 원인인 피부 속 공장의 이야기를 이해하고, 둘째, 이 민간요법에 담긴 지혜의 원리를 참고하며, 셋째, 정확한 사용법과 주의사항을 반드시 지키는 것입니다. 사실 저도 이번 자료들을 정리하면서 제 어머니의 경험을 직접 눈으로 보면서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비싸고 화려한 것만이 정답은 아니라는 것을요. 우리 주변의 평범한 것들 속에, 자연의 지혜 속에 어쩌면 가장 놀라운 해답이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 시청자님 덕분에 저도 하나 더 배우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공부해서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만 안내해 드리겠다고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시청자님, 우리 얼굴의 기미는 어쩌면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받은 햇살 훈장일지도 모릅니다. 그 세월의 흔적을 부끄러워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오늘 배운 이 지혜를 통해 그 훈장을 조금 더 아름답게 닦아내고 남은 인생을 더 환하고 자신감 있는 얼굴로 살아가자는 것이죠. 거울 앞에 선 내 모습이 마음에 들 때 우리의 하루는 더 즐거워지고 삶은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시청자님의 모든 날이 그렇게 빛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제가 긴 시간 동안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민간요법에 대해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 방법을 시도해 볼지 아니면 더 안전한 길을 택할지는 전적으로 시청자님 본인의 선택입니다. 어떤 선택을 하시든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사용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피부 테스트를 해보시고 조금이라도 이상이 느껴진다면 즉시 중단하는 현명함 잊지 마세요. 그리고 오늘 내용은 꼭 참고만 하시고요. 내 피부에 대한 가장 정확한 진단은 바로 시청자님 곁에 계신 피부과 원장님께서 내려주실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꼭 기억해 주세요. 직접 써보시고 변화가 느껴지신다면 꼭 댓글로 후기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긍정적인 변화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희망이 될 겁니다. 내용이 마음에 들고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언제나 빠르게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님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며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